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매년 개최하는 Build 컨퍼런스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빌드 행사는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매년 개최를 하고요. 최대 개발자 행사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영향 때문에 디지털 이벤트로 열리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모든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5월 19일부터 20일 이틀 동안 열리니까 좋은 기회니까 등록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좋은 점이 뭐냐면 열린 곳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가지 않고 편하게 집에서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인 만큼 바로 등록을 해서 해당 날짜에 보시기 바랍니다. 다뤄지는 내용은 클라우드 개발이라든가 DevOps, 데이터 플랫폼, AI, 머신러닝, 그리고 오피스와 같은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팀 어플리케이션 등에 대한 내용이 다뤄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럼 온라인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는 빌드 사이트에 먼저 접속을 할 거고요. 그런 다음 온라인 등록 버튼을 눌러줘서 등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하고요. 등록 신청을 하면서 정보 등록을 완료한 다음 완료된 것을 메일로 확인하는 단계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빌드 사이트에 접속을 하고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 주소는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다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빌드 페이지 상단에 있는 Register Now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등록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행사에 등록할 것이므로 Register Now라는 버튼을 다시 한번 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등록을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통해서 등록을 할 것이므로 Microsoft Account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MS 마이크로소프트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는 페이지가 나오고요. 만약 로그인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게 되면 다시 로그인 하라는 페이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MS의 계정을 생성하신 후 다시 로그인 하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이메일을 입력한 다음 Nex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Sign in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나올 거고요. MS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진 상태라고 하게 되면 바로 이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행사 등록을 위해 기본 프로파일 정보와 이메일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Yes를 눌러서 행사 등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등록을 위한 페이지로 이동이 되었고요. 각 항목별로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먼저 입력 항목에 보게 되면 참가자 정보를 입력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first name은 참석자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고요. last name은 참석자의 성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job title과 company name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회사에서 내가 하고 있는 직책과 회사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취업 준비하시는 분이라고 하게 되면 지원하는 곳이나 아니면 내가 가고 싶은 회사의 직책을 같이 적어 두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등록할 이메일을 적어 주시고요. 한 번 더 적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usiness phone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도시는 현재 도시를 적으시면 되고, country는 코리아라는 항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입력 항목으로 지금 현재 등록하는 참석자가 공무원인지를 확인하는 항목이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공무원이면 yes 아니면 no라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references 항목이 있는데 이 항목은 나의 프로필 정보를 참석자 명부에 보여줄 것인지 말 것인지를 체크하는 항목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프로필을 참석자 목록에 표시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그냥 체크하지 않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필수 항목이 아니므로 체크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행사 등록에 대한 약관에 동의하는 항목이고요. 먼저 첫 번째 항목에 있는 I accept the build terms and conditions라는 항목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를 하게 되면 팝업 창이 하나 오픈이 되어지고요. 이용 약관에 대해 안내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약관 내용 확인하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Accept Terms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약관 체크 항목까지 체크를 한 다음 Submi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체크 항목이기 때문에 두 가지 항목 모두 체크한 다음 Submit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잘 표현하고 있는 항목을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필수 항목 이분으로 하나의 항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항목은 Microsoft Build 행사를 준비하면서 참조하기 위한 설문 항목이 되고요. 관심 있는 주제 항목을 체크한 다음 의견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필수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Submit 버튼을 눌러주셔도 됩니다. Submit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등록된 정보들이 표시가 되면서 행사 등록이 완료가 되어지게 됩니다. 등록된 내용은 메일로도 전달이 되어집니다. 메일 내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시 사용한 메일 계정으로 메일함을 확인해 보게 되면 메일이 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일 내용을 오픈해 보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보내온 메일 내용이 보여지고요. 등록번호와 등록된 계정 정보가 표시되어지면서 등록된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등록 확인까지 완료가 되어졌고요. 행사 일정이 가까워지게 되면 추가적인 안내 메일이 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최대 개발자 행사 중에 하나인 마이크로소프트사가 매년 개최하고 있는 빌드 컨퍼런스에 온라인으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